나라가 달랐어요. 똑같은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호주와 뉴질랜드는 이렇게 대륙 그리고 섬나라로 이루어져 있고, 또 공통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국의 왕을 우리 어, 섬기는 나라인데, 혹시 호주의 선조가 누군지 아세요? 호주의 선조. 호주의 선조인데 영국 사람 중에서 호주의 선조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바로 어, 섬에 살고 있던 원주민 Aborigine이라고 합니다. 그것을 사냥했다고 합니다. 예, 어, 그러면서 물어봤대요. 친구한테, 야, 철수야, 너 오늘 Aborigine 몇 마리 잡았냐? 뭐, 어? 나, 나, 나 세 마리. 아이, 짜식아, 나는 오늘 일곱 마리 잡았어, 임마. 분발해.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호주는 안 좋은 자기네끼리 사상에 휩싸이는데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요거를 한국말로 풀었, 풀었으면 백인들만 위한 호주인의 사상, 바로 백호주의라고 부르겠습니다. 물론 우리 백호주의는 천구백칠십 년도에 공식적으로 철폐가 되었고, 또한 이천팔 년도에 호주의 총리가 진심으로 우리 애버리진한테 사과를 했지만 아직도 호주 사람들 마음속에는 백호주의가 남아있죠. 마치 우리나라가 일본을 용서 못하듯이. 결혼을 했지만 뭐 성격이 맞지 않거나, 예, 그러면 나중에 이혼할 수도 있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혼하게 되면 뭐, 자, 뭐 적법한 대로 우리나라 말대로 적법 십오 퍼센트만 남자가 가져갑니다. 그러면 남자는 이혼하면 불리하겠죠? 여자는 이혼하면 유리하겠죠? 그러면 결혼 생활 고깃집 없어. 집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청소도 하고 빨리 손에 주부습진이 생겨가지고 아들 세 개, 딸 세 개, 마누라 거 두 개. 그죠? 도전적인 거 좋아하고 노는 거 좋아하면 여기만큼 지옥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옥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뉴질랜드는 전 세계에서 여성 인권이 가장 센 나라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한국과 어,
북섬은 남섬에 비해서 훨씬 살기가 좋은 상태로 보입니다. 기후도 그렇고 그 다음에 어, 지금 도시도 잘 조성이 되어 있고 조금 지나서 이렇게 목초지도 어, 훨씬 어, 편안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남섬하고는 다르게 중간중간 이렇게 어, 사람 사는 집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카페네요.
소가 한 마리 있네요. 내가 좋아하는 해미 그런 분위기가 나네요. 해미 개, 개심사 가는 길에 이런 목초지의 풍경이 굉장히 멋진데 여기가 그런 모습이네요. 저런 목초지에 지금 소가 한두 마리 그 정도밖에 없네요. 뉴질랜드 북섬 지금 그 와이토모 그 반딧불 동굴을 가고 있는 경로입니다. 경로에 보이는 광경이 남섬하고 다르게 되게 부드럽고 친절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멀리 산도 보이고 진짜 멋지네요, 여기는. 저 쓰러진 나무들 저렇게 쌓아놓은 것도 보이네요. 여기 남섬하고 북섬이 지금 유래가 틀리다고 합니다. 북섬은 제주도처럼 지금 화산 폭발에 의해서 생긴 섬이고, 남섬은, 어, 지금 남극이 떨어져 나온 거라고 들은 것 같아요. 생성 자체가 틀립니다. 온도 차이도 많이 나고 남섬에 있을 때는 굉장히 추웠는데 지금 북섬으로 오니까 온도가 한 십 도 정도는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산세도 그렇고 높낮이에 따른 색깔 구별도 그렇고 정말 예, 아름답네요. 옥수수 사료로 쓰려고 기르고 있답니다. 완전 너무 예쁘네요.
북섬에서는요, 마오리어가 상당히 많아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마오리족이 살았던 고향이니까. 자, 오른쪽 보실래요? 저쪽에 그죠? 나무들이 다 심어져 있죠. 보이세요?
네.
저게 바로 뉴질랜드 요즘에 심어 놓은 건데, 어, 여기에 있는 나무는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랑 이 뉴질랜드는 어, 나무 그 차이점 말하면 어떠한 나무를 갖다 심어도 이 뉴질랜드는 나무가 한국에 비해 네 배가 빨리 자랍니다.
보고
잔디, 잔디도 빨리 자라고요. 예. 그 이유는 땅에 미네랄이 많고 강수량이 한국의 세 배예요. 예. 하지만 그 강수량을 뒷받침해줄 햇빛과 일조량, 자외선이 풍부하기 때문에 나무가 굉장히 빨리 자랍니다. 그래서 못 믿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그래서 이따가 로토루아 가서 우리 주라기 공원 촬영지 한번 가볼 거거든요. 거기 백 년 된 공원이에요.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로 치면 백 년 된 나무들이 쫙 있는데, 예, 그죠? 예, 어, 한 사백 년 정도 된, 되어 보인 나무들이, 예, 수만 그루가 심어져 있습니다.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예. 자, 우리 왜 오른쪽에 옥수수도 보이네요. 예. 토모는 구멍이라는 뜻입니다. 구멍. 그래서 물로 만든 구멍, 와이토모 동굴, 예, 관람할 건데요. 우리 동굴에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예, 어떤 두 가지냐? 하나는 용암으로 만들어진 동굴, 용암 동굴이 되는 거고요. 하나는 석회질로 이루어져서 석회질은 잘 부식이 되고 잘 뚫려요. 물이 뚫어버렸어요. 그래서 만든 석회 동굴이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석회 동굴도 있고 용암 동굴도 있어요. 예, 특히 용암 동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 화산 폭발로 이루어진 섬, 바로 제주도에 용암 동굴이 있고요. 석회 동굴은 어디에 있냐? 동쪽에 많아요. 동해안에. 동해. 우리나라는 어 그죠? 동서고저의 높낮이죠. 그래서 동해안에는 고온 다습한 높새 바람이 쭉 흐르고 있는데 거기에 시멘트, 석탄 이런 게 많이 발견이 됩니다. 엠에프라고 써져 있는 게 이 나라 정부에서 정해주는 거고, 요런 데나 슈퍼마켓 가보면요 엄청 많아요. 오짜리, 십짜리 많은데 그런 거는 이 나라에서는 그냥 벌꿀 수준으로 취급하고요. 이십 이상 되는 거를 상품화, 우리가 말하는 몸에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나무젓가락으로 한 숟갈 뜨신 후 드시면 어, 만성 위염 또는 헬리코박터, 특히 헬리코박터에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우리 어린 아이들, 어린 아이들은 금지하고 있습니다.